여기 매미가 여기 있네. 매미 새끼. 와. 오, 씨발. 오, 야. 오. 초록불이다. 저 건너가도 될까요? 택시 아저씨, 잠깐만 건너가도 될까요? 오케이. 오케이. 아유, 저분은 운동하러 가는 게 딱 티난다. 여기에 헬스장도 있거든요. 여기 바로 헬스장 있네. 바로 있네. 아, 선크림 바르고 올걸. 오늘 햇빛이 말이 안 돼. 구경만 조금 하자. 구경만. 오, 좋다. 헬스장 안 다녀도 되겠는데? 어. 어? 저기, 저거 하는 법 아세요? 하는 법 아세요, 저거?
하는 방법?
네.
조금씩 올리는 거지.
안 되던.
너무, 너무 무거워서 그런 거지.
아니, 이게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? 아, 무거워서 안 됐던 거였구나.
무거워서 안 됐어.
아, 감사합니다. 구경만 하러 온 거예요. <laughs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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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음.
여기도 매미들 찍이네. 이렇게 여성 전용 헬스장도 따로 있는데 여성이어서 좀 찍기가 뭐하다. 엄청 시끄럽네. 고막 찢어지겠다. 어? 이상한 게 있네. 일단 여기서 오늘 런닝을 조지려고 왔는데 선크림을 안 발라서 걱정했거든? 근데 여기 보면 그늘로 잘 가려져 있어서 런닝하기 좋겠다. 선크림 안 사길 잘했네. 헬스장으로 알고 있거든. 배드민턴장이 아니라 테니스장. 회원 모집 수시. 배드민턴도 있네. 오, 배드민턴도 있다고? 계양 스포츠클럽, 테니스, 배드민턴. 확실히 이런 시설을 해서 운동하는 것도 좋겠다. 구경 좀 해보자. 어떻게 들어가야 돼? 출입구가 여긴가? 나 배드민턴 치고 싶은데. 와, 테니스다. 아침부터 되게 재밌게 하시네. 뭐, 킬 따고 막 그러는 것보다 누군가를 도와주고 만드는 역할이어서 어떻게 보면 배구 가서도 리베로라는 포지션이 맞을 것 같다. 저거 매미야? 안 보이는구나, 화면상에. 날아다니는 매미 같은 애가 있네. 여기까지 나온 김에 그냥 배드민턴장도 들릴까? 위험 들어가지 마세요가 있는데 나 이 정도 물 사이즈 되게 좋아하거든. 근데 수영하기는 어렵겠다, 그지? 아닌데? 은근히 깊네? 근데 약간 물이 조금 뭐 방아깨비인가? 그런 게 있네. 난 길게 인연을 못 가져가. 여기 9시에 문 연? 몇 시지 지금? 9시 6분이네. 와, 9시부터 와가지고 운동 준비하시는 거야? 대박이다. 자전거도 좋은 거네. 오.
계양구민 전용 체육관 실내 전용 운동화 필수. 용기 내볼까? 여기서 한 명이 인연을 만들어야. <clears throat> 저 흰색티 분들이 내가 노리는 먹잇감이거든? 같이 하자고 하려고. 어느 정도 하네. 문 꼬셔볼까? 수도 안 맞는데? 한번 꼬셔봐. 혹시 채 좀 빌려주실 수 있니? 같이 칠 수 있냐? <clears throat> 물어는 보자. 안 되면 하얀 티 플랜으로 가자. 나 너무 부끄러워. 채는 있을 것 같은데 여분이. 말할까? 말해볼까? 용기 내볼까? 용기 낼 수 있나? 용기를 낼 수 있을까? 응. 아주 좋아. 아, 나도 끼고 싶어. 저기요. 혹시 같이 칠 수 있나요?
혼자예요?
네.
같이 쳐요.
아, 혹시 그럼 채도 안 쓰는 채 있나요, 하나?
안 쓰는 채는 없을 건데 아마 여유 있는 채가 있긴 있을 거예요.
빌려줄 수 있을까요?
쳐봤어요, 배드민턴?
저 중학교 때 동아리 활동 배드민턴이었어요.
아, 그래요? 지금 나이가 어떻게 돼요?
28인데 혹시 이거 저 궁금한 게 여기 까치클럽 회원분이신가요?
아, 네. 아니요, 저희는 다른 밴드, 네네, 소모임 밴드.
소모임 같은. 아, 소모임 활동에서 오신 거예요?
네.
아,
이제 한번 쳐봐. 난다 한번 쳐봐.
그래서 거기 그 소모임 거기 가입하려고 오픈 톡방 줬는데 거기 사람이 다 차 있다 해서 한번 넘어갔었거든요.
음, 아,
감사합니다.
난타 한번
네. 잠깐만요.
됐습니다.
빨리 기침 한번 해드려 앞에다가 내가.
야, 이게 좋은 거야.
맞아, 남자들한테
이게 좋은 거야. 전립선에 말고.
어마어마하게 먹어야 돼요.
먹고 여기다 버리면 돼요.
네.
고사리가 뭐 남자한테 안 좋다고 하는데 이만큼 먹어야 돼요. 그거 안 좋으려면. 고사리가 안 좋대? 나 이런 거 먹으면 큰일 나요. 안 좋은 성분이 있긴 있어. 있는데 진짜 이만큼 먹어야 돼.
사진 찍어, 사진.
왜 누워있어? 왜 누워있어? 무슨 일이야? 무슨 짓을 하는 거야 도대체? 무슨 일이야?